자, 이번에는 같은 수를 곱하거나 같은 수로 나누어서, 지금 아직 느낌이 안 오는데, 결론적으로 뭐를 만든다? 다 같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우리가 직전에 그치, 분모 분자에 뭐해서 다 같이 같은 수를 곱해서, 그렇지, 같은 수를 곱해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었단 말이야. 알아듣지? 네. 이제 그것도 한번 해보고, 같은 수로 이번에 뭐해서 나누어서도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거야. 결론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게 목표야. 집중해야 돼요. 봐보세요. 자, 자 보자 얘들아. 자, 한번 다시 볼 테야. 이런 거야. 잘 봐야 돼. 계속 연습해 줘야 돼. 계속 느껴봐야 돼. 이런 거야. 자, 일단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들기인데, 야, 잘 봐. 일단 그림만 봐 얘들아. 지금 전체가 똑같지? 전체 크기가 똑같지, 그지? 이분의 이분이라는 건 분모의 이라는 얘기는 전체를 몇 등분해? 이 등분한 것 중에 그 중에 한 개. 전체를 몇 등분해? 사 등분해. 그 중에 두 개. 전체를 몇 등분해? 육 등분해. 아, 너무 감사하다. 그 중에 몇 개? 세 개로 봤더니, 그림을 봤더니, 어머머머 봤더니, 어 봤더니, 그림을 봤더니, 그림으로 확인하는 게 제일 좋지. 확인해 봤더니 크기가 어때? 같잖아. 크기가 같잖아 지금. 그지? 즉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이와 육분의 삼이 크기가 어떠하고 다 같이? 같다. 크기가 같단 말이야. 알겠지? 잘 봐야 돼. 그럼 나는 지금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분수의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의 분모 분자에 어떤 수를 곱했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같은 수를 곱했지, 그지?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같은 수를 곱했지, 그지? 어디에 다 같이? 분모 분자에. 이렇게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된다 이거야. 이거 됐어요? 어, 봐봐. 그런데 잘 봐야 돼 이제. 마지막 읽을 때 이런 내용도 있단 말이야. 다 같이 읽어보자. 어떻게 돼? 분모와 분자에, 잘 봐. 각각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됩니다. 이거란 말이야. 그지? 그런데 여기 뭐가 있어? 앞에 영이 아닌 이런 게 있지, 그지? 그럼 잘 봐. 야, 분모 분자에 만약에 영 곱하면 다 영 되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건 의미가 없으니까 당연히 분모 분자에 아무 수나 곱해도 되는데 뭐는 곱하면 안 돼? 영은 곱하면 안 돼. 그래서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면 알겠지? 뭐가 된다고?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됩니다. 다시 이제 지금 봐봐 이제. 지금 너무 중요한 거 할 건데 이번에는 잘 봐야 돼. 뭐를 할 건지 잘 봐 이제. 잘 보세요. 우선은 전체를 잘 봐 친구들. 자, 한번 여기 여기만 집중해주면 돼 얘들아. 요거만 집중해주면 끝나는 거야. 전체가 지금 다 같아. 전체가 다 같은데 얘들아, 전체가 지금 같은데. 자, 얘는 전체를 몇 등분 한 거야 지금 다 같이?
열두.
오, 십이 등분 한 거지 그지? 십이 등분 한 거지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등분 한 거란 말이야. 그런데 색칠이 그 중에 몇 개? 여덟 개 여기란 말이야. 됐지 그지? 그지 그지? 다시 너희들이 얘기해야 돼. 얘는 전체를 몇 등분 했어? 아우 너무 잘한다. 육 등분 했지 그지? 그 중에 몇 개?
네 개.
네 개가 색칠돼 있어 그지? 여기 봐봐. 전체를 몇 등분해? 삼 등분. 아우 너무 좋다. 그걸 중에 몇 개를 색칠했어?
두 개.
두 개를 색칠했단 말이야. 그지? 그랬더니 이거 색칠한 거 봐봐. 크기가 어때?
같아요.
어, 크기가 같단 말이야. 즉, 즉, 잘 봐. 십이분의 팔과 육분의 사와 삼분의 이는 크기가 같은 분수란 얘기 그림 보고서 알 수 있겠지, 그지?
네.
근데 여기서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아냈냐면 이런 사실을 알아냈단 말이야. 봐봐. 자, 십이분의 팔에다가 집중 여기야, 여기 얘들아. 십이분의 팔에다가 십이분의 팔에다가 우선 너희들이 머릿속에 잘 간직해야 되는 거는 십이분의 팔과 육분의 사와 삼분의 이는 뭐다? 크기가 같은 분수다 이거야. 그지? 분모 분자가 다르지만 크기가 같은 분수다 이거지, 그지? 근데 지금 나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고 싶은 거야. 알겠지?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렇게 봐봐. 십이분의 팔이 어 너희들이 한번 해봐. 십이분의 팔이 육분의 사가 되려면, 그지 그지? 분모 분자에 뭐로 나눌 거야? 분모 분모 분자를 이로 나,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 그러니까 분자도 똑같이 이로 나누면 팔 나누기 이는 사 이렇게 되지, 그지? 그지 그지? 자, 이번에는 십이분의 팔이 십이분의 팔이 삼분의 이가 되려면 분모 분자를 뭐로 나눌까? 십이가 삼이 되려면 사로 나눠야지, 그지? 분모를 사로 나눴으니까 분자도 똑같은 수인 사로 나눠주면 팔 나누기 사가 이가 된단 말이야. 그지? 우리는 요 십이분의 팔과 정리하는 거야, 이제. 육분의 사와 삼분의 이는 크기가 같은 분수라는 거를 그림으로 알아냈단 말이야. 자, 십이분의 팔이라는 어떤 분수에, 십이분의 팔이라는 어떤 분수에 같은 수로 뭐 했더니? 나눴더니, 그지? 같은 수로 나눴더니 결론적으로 뭐가 됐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됐다 이거야. 자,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면 어떤 분수를 분모 분자에 같은 수로 나누든지 같은 수를 뭐하면 다 같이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데, 자, 마지막 읽어보자. 다 같이 분모와 분자를 각각 같은 수로 나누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된단 말이야. 나눌 때도 영으로 나누면 안 되겠지, 그지? 네. 오케이, 그렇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그거 가지고서 이제 문제 풀어볼 테니까 잘 봐봐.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잘 봐야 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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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다 됐어. 다 봐, 앞에 봐. 응. 이거 봐봐. 이 전체를 다 같이 몇 등분 한 거야? 사 등분 한 것 중에 색칠은 한 개만 돼 있지, 그지?
네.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봐봐. 이렇게 자연스럽게 갈 거야, 알겠지? 근데 전체를 지금 몇 등분 했어, 다 같이?
열여섯 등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열여섯 등분 했지, 그지? 그럼 열여섯 등분이 되려면 요 사에다가 잘 봐야 돼. 여기 사분의 일이 원래 있었잖아, 그지?
네.
여기에 열여섯 등분이 되니까 곱하기 분모에 곱하기 뭐를 했어? 사를 해서 십육이 된 거지, 그지?
네.
그러면 지금 크기가 같은 분수니까 분모에 사를 곱했으면 분자에도 사를 곱해야겠다, 그지? 사를 곱해야겠다, 그지? 그러면 십육분의 뭐랑 같다? 사랑 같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지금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든 거야, 이렇게. 자, 한번 보자. 한번 더 보자. 봐봐. 할 수 있어. 잘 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나누기를 이용하는 거야. 잘 보자. 일단 요 그림을 얘기해야 돼. 전체를 몇 등분한 거야, 다 같이?
십이 등분.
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십이 등분 한 것 중에 색칠은 몇 개가 돼 있어, 다 같이? 다, 다 같이 그렇지. 아우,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열 개 얘기해도 되고 틀려도 상관없는 거야. 너무 잘했어. 아홉 개가 색칠돼 있었다 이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는 잘 봐야 돼. 어? 뭐를 보냐면 분모만 잘 봐. 여기 봐봐. 지금 같은 크기를 몇 등분 한 거야?
네 등분.
네 등분 한 거지, 그지? 네 등분 한 거지, 사 등분 한 거지, 그지? 그럼 십이가 사가 되려면, 그지? 그 십이분의 구에다가 그 십이에다가 나누기 뭐를 해야 돼?
사.
나누기 삼을 해야지, 그지? 어, 그럼 사, 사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네.
그러면 분모를 나누기 삼을 했으니까 분자도 나누기 삼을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결론적으로 사분의 뭐가 될까?
그러면 사.
어, 네 등분한 것 중에 세 개랑 같다는 거를 잘 들어야 돼.
사.
지금 십이분의 구라는 분수가 있었는데, 이제 정말 이 분만 집중하면 되는데, 십이분의 구라는 분수가 있었는데 크기가 같은, 어, 봐봐, 그림 봐봐. 크기가 같잖아, 그지?
네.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고 싶었던 거야. 알겠지? 그랬더니 뭐를 이용했어? 이번에는 나누기를 이용했다 이거야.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누었지, 그지? 어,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눈 거야, 알겠지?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눠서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었다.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서 음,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었다 이거야. 알겠지? 마지막 문제 해보자. 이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선생님은 잘 보자. 집중해보자. 음, 삼분의 이라는 분수 마지막이야. 너희들 모든 에너지를 한번 쏟아보자. 삼분의 이랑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거야. 알겠지? 지금 분모에 뭐를 곱했어? 이를 곱했지, 그지? 그럼 분자에도 뭐를 곱해야 돼? 이를 곱해야지. 이번엔 분자에 뭐를 곱했어? 자, 똑같이 똑같이 선생님 얘기는 삼분의 이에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 정도 눈치챌 수 있어, 우리 친구들. 삼분의 이 이렇게 알아듣지, 그지? 이번에는 분자에 삼을 곱했으니까 분모에도 삼을 곱해야 되고, 분모에 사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사를 곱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잘 봐. 얘는 이제 뭐가 될까? 다 같이 육분의 사. 다 같이 구분의 육. 다 같이 십이분의 팔. 결론적으로 잘 봐. 삼분의 이라는 분수에 분모 분자에 같은 수 이를 곱했어, 같은 수 삼을 곱했어, 같은 수 사를 곱했더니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이렇게 많이 구할 수 있더라 이거야. 더 많이 있겠지? 더 많이 있겠지? 알겠지? 자, 마지막 문제야. 잘 봐야 돼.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분수가 있지, 그지?
네.
그지, 그지? 지금 나는, 우리는 무슨 행동을 하는 거야? 다 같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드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분자에 나누기 이를 했지.
네.
지금 선생님 얘기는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이런 분수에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눈 거야. 알겠지? 네. 지금 나누기 이 했으니까 분자에 나누기 이 했으니까 분모에도 나누기 이, 분모에 나누기 삼을 했으니까 분자에도 나누기 삼, 나누기 사 하게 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나오더라. 다시 마지막에 이제 그럼 사십팔분의 십이랑 같은 게 여기 십이 나누기 이가 육이지, 그지?
네.
그럼 사십팔 나누기 이는 얼마일까?
이십사.
이십사가 되겠지, 그지? 잘 봐. 사십팔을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돼? 사십팔을 삼으로 나누면 십육, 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사. 자, 마지막 같은 수. 십이를 사로 나누면 삼, 사십팔을 사로 나누면 그렇지. 얘네들이 다 크기가 같은 분수인데 마지막으로 너희들이 얘기해 줘야 돼. 자, 사십팔 분의 십이와 사십팔 분의 십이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때 이번에는 어떻게 했어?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나누었지, 그지? 알아듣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었다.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 고생.